흔한 저는 저는 요즘
형제, 통한이요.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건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다 이렇게 물어봐요. 어떻게 물어보냐면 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? 그럼 근데 저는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구독자로 경쟁하는 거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호진이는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친구가 유튜브를 시작해서 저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.
네, 그렇다. 저희는 지금 오프닝이에요. 내일이나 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오프닝은 아니고 진짜로 실제로 해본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요. 이제 저희는 흔한 형제예요. 앞에 말씀드렸듯이 오프닝 할 때 안녕하세요, 흔한 형제 그렇게 말했잖아요. 예, 흔한 형제이고요. 왜 흔한 형제냐? 저희들은 슈퍼맨처럼 그런 걸 많이 하거든요. 슈퍼맨도 많이 하고 흔한 남매도 많이 보고. 그래서 흔한 우리 형제잖아요?
네.
형제는 아니지. 흔한 형제. 흔한 형제이고 그 다음에 슈퍼맨 같은 걸 해서 흔한 형제예요. 흔한 남매 이름에 슈퍼맨. 알았죠? 그리고 우리의 빨뚱이랑 양아들처럼 저희는 뭐다?
형자.
형자예요, 형자. 흔한 형제, 형, 구독자의 차, 형차. 알았죠? 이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토요일, 아니 금요일이랑 일요일은, 난 금요일은 장도 그런 데 갈 예정이에요. 축제인가? 그런 거 할 예정이라고 해서 좀 가보려고 하는데, 그다음에 일요일에 특별 게스트가 모실 건데, 뭐 손흥민, 이강인 그런 사람, 유명한 사람은 아니고 좀 좋은 사람의 친구예요. 그러니까 그 로블록스 배드워즈 그거 세계 랭킹 100위의 친구거든요. 네, 사촌 형이죠 이제. 맞죠?
네.
그 형 올 것이고요. 맛있는 것도 먹고 뭐 많이 할 거예요. 걱정 이렇게 뭐 사촌 형 온다고 공부할 생각 그런 거 안 하고 놀 거예요. 네, 그게 간략하시면 되고요. 근데 뭐 처음 유튜브 하니까 호진은 어떻게 생각해요?
좀 떨려요.
왜 떨려요?
좀 다른 사람에게 이 영상 보여주려니까 좀 긴장되고.
저도 좀 떨리긴 하는데 뭔가 좀 올리면서 좀 구독자로 경쟁하는 거? 그런 걸 보면 좀 재밌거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생각 글 바뀔 수도 있고 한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저희의 그 뭐더라, 슈퍼맨에서 구호가 있잖아요. 그 슈퍼맨이 영원하라. 그것처럼 저희도 구호를 하나 만들 거예요. 네, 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거는 마지막에 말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저희가 슈퍼맨처럼 한다고 했잖아요. 맞죠? 호진님? 왜냐면 우리 슈퍼맨 보면 이제 극과 극 있죠?
네.
그런 거 마냥 좀 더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걸로 좀 체험? 먹기? 그런 걸 위주로 할 거예요. 맞죠?
네.
체험이야 어디라 거냐 약간은 만약에 우리가 해외여행을 할 때 우리 아깝게도 저희가 유튜브를 안 해서 그랬는데 영상을 찍으면서 했어요. 맞죠?
네.
그래서 그때부터 했는데 유튜브로 올린 건 처음입니다. 그래서 우리도 여행을 이제 하면서 여행 많이 찍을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많이 안 찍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행 많이 찍을 거죠?
네.
이제 저는 아마 이제 구호를 설명해 드릴게요. 구호. 자, 우리 구호는 흔한형제 forever입니다. 알았죠?
네.
이제 이 말까지만 하고 끝날 건가를 정해야 돼요. 자, 뭐 더 말할 거 있나요?
별로 없어요.
그러면 구호 말하고 끝내겠습니다. 준비됐나요, 호주님?
네.
아, 다시 한 번 더 인물 설계. 저는 동건이요.
저는 요즘.
예, 흔한형제 인물들입니다. 제작진, 엄마, 아빠. 알았죠?
네.
제가 보고 저희가 거의 혼자 살 건 알긴 할 건데, 그래도 필요 있으면 하겠습니다. 자, 흔한형제 forever 마지막 하겠습니다.
네.
흔한! 구호 외치죠? 하나, 둘, 셋. 흔한형제 forever!